안녕하세요. 지금 11시가 넘었는데 밤, 제가 정말 놀라운 일을 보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우리 혈앵무거든요. 우리 혈앵무인데요. 원래 저 뒤에 있는 아이하고 지금 요 안에 있는 다루기, 아니, <laughs> 다루기래네. 혈앵무하고 저 뒤에 저렇게 숨어 있는, 아니면 자고 있는 아이가 짝이었어요. 그래서 부화까지 했는데요. 제 지금 저 암컷을 보호하고 있는 이 큰 혈앵무, 얘가 제가 데리고 온 아이예요. 누가 분양을 해줘서요. 근데 짝꿍을 뺏어버렸어요. 응? 너무 놀라운 사실이에요. 나간 아이가, 아니, <laughs> 들어온 혈앵무가, 요 박힌 돌을 빼버렸어요. 짝이 박혔어요, 지금. 혈앵무는 원래 부화를 알은 놔도 부화가 안 된다 해요. 이게 자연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인공으로 만들어져서 이게 사람들이 만들어낸 작품이라 부화는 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저 들어온 혈앵무가 요 아이의 아내를 뺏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렇게 요 아이한테 못 가게, 아니면 자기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해서 저렇게 잠자리를 지켜주는지는 모르지만 짝이 바뀌었다는 사실이에요. 아마 우리 식구끼리 얘기할 때는 아마 저 암컷이 큰 아이의 덩치에 밀려서 살기 위해서 저렇게 서로 눈을 맞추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고요. 또 한 가족 중에 한 사람은 제가 사나이답게 뺏었다고 해요. 어떤 게 옳은 것은 모르지만 지금 짝꿍이 바뀌었답니다. 너 어떡하니? 네 사랑하는 나를, 응? 아내를 뺏겨서 이렇게 저 큰 아이하고 암컷이 얘를 나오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. 우리 혈앵무 저 아이의 굴 속에, 집 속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한 번도 나와보지를 못하고 있어요. 요즘에 저 안에만 있고 밥 먹을 때만 죽기 살기로 나와서 먹고 다시 집으로 들어간답니다. 아, 분리해주고 싶은데 어항이 집안에 너무 많아서 어떤 아이를 보내고 또 이렇게 옮겨주기도 그렇고, 지금 그냥 이렇게 한 군데 수족관에 넣어 놓자니 마음이 좀 편치가 않아서 이 밤에 <laughs> 영상을 찍었답니다. 저렇게 저 안에 있는 암컷을 요 아이가 등치 큰 수컷이 이렇게 보호해주고 있어요. 저렇게 같이 돌아다니면서 요 아이를 못 나오게 하고 있어요. 깜짝 놀라서 이렇게 <laughs> 야밤에 <laughs> 영상을 찍었답니다. 유치님들 늘 부족한 채널 찾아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유친 여러분, 광고를 봐주셔야 승인난 사람들은 조금 수익이 되는 거 아시지요? 이왕이면은 광고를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